엄마, 어저께 선산에서 캐온 고구마가 이렇게 물짜고 풍신나?
응. 물짜, 그리고 어저께는 어떻게 비가 자주 와서 그런가 이렇게 인물도 안 이쁘고 이렇게 생겼더라.
어? 작년에랑은 맥신맥신 좋았는데 왜 근데?
응. 몰라, 올해는 다 이렇게 생긴 거 어떻게 겠어.
에? 그래? 지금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야 또 바닥에다 널어놨어?
응. 널어놔서
말려?
말려놨다 저장해 안 썩는데야.
아, 그래요? 근데 왜 이렇게 조금 갖고 왔어? 나도 큰언니가 두 박스 주고 가더만.
한 집에 11에서 주워갖고 나 네 개, 은하 하나, 저 은이 하나, 왕수 하나, 너 두 개, 왕수.
어, 어, 나, 어, 나 두 개. 어, 큰언니 11개 갖고서?
그게 딱 맞아. 그래요.
아, 그래요? 잘했네.
은희는 하나 줬어.
왜? 미워?
아니, 미운 것이 아니라 은희는 이런 스타일은 좋아도 아니야.
어, 어.
간 짜잘한 놈 먹어.
아, 아, 이런 거 크다고?
그래요.
어.